자, 오늘은 마치 더 미믹커, 미믹커 같은 무서운 비주얼을 하고 있는 녀석이 있는 마인크래프트 세계에서 생존을 진행하며 총을 만들고 그 총으로 녀석을 잡아보도록 할 건데요. 오케이, 그러면은 빠르게 나무 캐서 장비들 맞추고 녀석을 한번 잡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 전에 이번엔 한번 이렇게 오오오 찹트리 모드, 뭔가 굉장히 좀 현실적인 찹트리 모드를 적용해 봤는데요. 확실히 이렇게 찹트리 모드를 적용하니까 오호, 나무 캐는 게 상당히 재밌어진 것 같습니다. 오, 아, 이거 밑둥은 캐지 말고 바로 한 칸 위에 나무 블럭만 캐내는구나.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캐다가 나무가 얇아지면은 나이스. 허! 이렇게 한 번에 다 캐지는 모드. 일단 이렇게 나무 캐고 바로 뒤에 있는 돌까지 캐서 빠르게 돌장비 맞추고 석탄, 석탄까지 구한 다음, 오, 여기 바로 석탄 있네. 그 다음 횃불 만들어서 철 캐러 광산에 들어가도록 할게요. 빠르게 한번 총기 작업대 만들어보자. 총을 만들기 위해 만들어야 될 작업대는 여기 보이는 작업대들, 총기 작업대랑 부착물 작업대, 그리고 총알 작업대까지. 보니까 초반에 무슨 이상현상, 이상현상이나 소리 같은 게 들리지 않는 걸로 봐서 아침에는 녀석이 등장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동굴 들어가기 전에 식량, 식량도 충분히 더 구해서 들어가자. 돼지고기, 주위에 자연동굴. 오, 나이스. 저기 지금 자연동굴인 것 같은데? 여기 지금 돼지도 완전 많이 있으니까 식량도 뭐 문제 없겠다. 됐어. 이렇게 고기 많이 구했으면은 이제 여기서 고기 구워주면서 주위 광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야, 좀비, 너 어디서 온 거야? 오, 보니까 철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오, 구리 있다, 구리. 나이스. 구리도 캐줘야지. 총모드에서 총알 만들 때 필요한 구리도 캐주고, 그리고 바로 이렇게 구워주자. 구워주면서 식량 꺼내고 이제 한번 철 찾아봐. 오, 야, 여기 보니까 자연동굴이 상당히 깊습니다. 안에 뭐 있으려나? 오, 일단 바로 밑에 철 보인다. 야야야, 철, 철, 철. 바로 캐. 어, 근데 녀석이 제가 얼핏 봤을 때 비주얼은 굉장히 무서웠었는데 과연 실제로 마주했을 때는 또 얼마나 강력한 녀석일지. 이거 생각보다 비주얼만 무섭고 엄청 약한 거 아니야? 그런데 지금 동굴에 있는데도 뭔가 녀석의 소리는 따로 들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좋아, 동굴에 있어도 꽤나 안전하고. 됐다. 지금 철을 총 오오오 서른다섯 개? 서른다섯 개 캤는데 성공해서 철도 좀 구워주고 밖에 무슨 일이 있나 좀 확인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래도 진짜 다행이다. 이렇게 근처에 자연동굴 바로 나와줘서. 철 구워주고 그 다음에 철 굽는 동안 여기를 좀 안전하게 베이스 캠프처럼 만들어줘야겠다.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기지를 지으면서 계속 밖에 있어 봤는데도 첫날 밤이라 그런지 아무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고 굉장히 그냥 평화로운 모습입니다. 아직까지는 평화롭구나. 일단 그러면은 간단하게 이렇게 글록 만들고 글록에 총알까지 좀 챙겨서 다시 광산으로 가보자. 녀석이 다시 나타나기 전까지 다시 일단 광산에 들어와서 철 좀 캐면서 시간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권총도 있으니까 맘 놓고 광질하자. 나이스. 황금사과도 없고. 뭐야? 어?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뭐지? 어! 어! 야! 아! 뭐야? 오! 아니 뭔 소리야 갑자기? 아, 잘못 들은 게 아니었구나. 지금 다시 동굴에 들어와서 광질을 하고 있었는데 들려온 뭔가 수상한 똑똑거리는 소리? 그 다음에 그 소리가 끝나니까 갑자기 누군가가 엄청나게 큰 소리로 포효를 했습니다. 어, 야 이거 빨리 일단 집으로 다시 돌아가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권총 들고 가자. 어우, 일단 무사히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데 성공! 지금 생존을 진행하면서 드디어 녀석의 소리를 듣는 데는 성공했는데요. 그런데 아직까지 녀석의 소리만 들었지 모습은 아직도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야야야, 뭐야? 갑자기 또 뭔 소리야 이게? 어, 일단 부착물 작업대도 여기 위에 설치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장비, 철 풀세트 이렇게 맞춰주자. 나이스. 그 다음에 이제 녀석을 상대할 총, 총을 만들 건데요. 이번에 총은 여기 보이는 엠십육, 엠십육 에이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저기 보이는 소총까지만 만들면은 이제 바로 녀석 사냥해보자. 아니야, 지금까지 소총, 그냥 일반적인 소총은 많이 써봤으니까 한번 여기 보이는 저격 소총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 권총이 있으니까 이거 한번 만들어보자. 오케이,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총알까지 나이스, 장전해줘. 오, 좋아 좋아. 저격총이니까 총알은 이 정도면 되겠지? 좋아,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글록에 이렇게 조준경까지 부착해주자. 오, 이러면은 이제 완벽하게 사냥할 준비 끝! 좋아 좋아, 준비는 다 됐어.
오! 야야야야. 아니 진짜 소리가 왜 이래. 일단 여기 앞에를 좀 이렇게 유리로 메꿔줘야겠다. 나이스. 오! 야야야. 아니 뭐야? 어? 야야야. 허! 아니 저렇게 생긴 녀석이었어? 오! 아니 뭐야? 어디 갔어? 어제 조금 전까지만 해도 분명히 위에 있었는데? 아니 도대체 뭐야? 몰라, 일단 좋아져서 기다리면서 조금 전에 만들었던 이 저격총 좀 한번 테스트해보도록 할게요. 좋아. 저기 보이는 스켈레톤 조준하고 쏴보자. 오! 와! 아니 데미지 뭐야? 그냥 한 방이네? 나이스 나이스. 뭐 이렇게 강력하다고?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이번 밤은 한번 좀 나가볼까? 좋아, 지금 시간은 잘 보내고 있는데 녀석을 좀 잘 발견하고 잡을 수 있게 지금 이렇게 해가 떠있을 때 저격 타워를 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지금 이렇게 타워까지 완성. 이제 그러면은 타워에서 여기 보이는 총 들고 기다려보자. 오! 야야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나이스. 지금 저기 멀리 드디어 등장한 녀석. 야, 너 뭐야? 어디 있는 거야? 나한테 오고 있는 거 맞아? 내려가 봐봐라. 뭐야, 사라진 건가? 오! 야야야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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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오오오 오! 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 어! 오! 아! 아! 뭐야? 모습이 바뀌는 거야?
와, 어우, 녀석이 또 없어진 줄 알고 방심하고 있었는데 없어진 게 아니라 어디서 돌아서 저한테 오고 있었던 거였네요. 야, 이거 뭔가 그리고 모습이 녀석이 조금 전에 얼핏 봤을 때는 그냥 일반적인 마크 캐릭터 같은 모습이어서 조금 방심을 했었는데 제가 공격을 하니까 갑자기 모습을 바꾸면서 저한테 달려들어와 바로 공격을 하던 녀석. 어, 근데 이거 사다리, 여기 보이는 타워 사다리를 좀 바꿔야겠다. 괜히 멋있게 지으려고 약간 효율이 떨어지게 지었었는데 조금 전처럼 당황하면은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들어서 이런 식으로 멋은 조금 포기하고 사다리를 완벽하게 설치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그리고 보니까 저기 타워의 울타리 좀 더 안전하게 위에도 설치해줘야겠다. 분명히 여기 한 이쯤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도 녀석이 공격을 저한테 하던 모습. 그러면은 이렇게 더 안전하게 만들어. 좋아. 어디야 어디. 황금사과 좀 준비해두고 근처에서 보이면은 바로 먹어주자. 여기 밑에도 좀 닫고. 오! 나이스, 저기 나왔다. 야야야. 오! 야야야야. 왜 이렇게 안 맞아? 일단 맞히고. 오! 끄! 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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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오! 나이스. 야, 여기 못 올라오는구나. 오! 지금 제대로 깨인 녀석? 좋아. 바로 장전해서 계속 쏴. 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오! 아니, 말이 돼? 나이스! 와! 허! 오! 모습이 변하면서 타워까지 올라오는 아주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던 녀석을 드디어 잡는 데 성공을 했네요. 자, 그럼 이번 영상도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